독일 마을에 어디서나 볼 수 있는 전형적인 놀이터. 한국과 다르다면, 다른 점이 있다면 울창한 나무 숲속에 어, 자연과 더불어서 굉장히 자연 친화적으로 만들어져 있다는 거. 바닥이 우레탄 매트가 아니고 그냥 풀이 그대로 자연스럽게 나와 있고, 아이들이 혹시나 다칠 수 있는 곳은 이렇게 우드칩을 깔아 가지고 자연 친화적으로 아이들 안전도 지키고 또 자연도 또 보존하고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아름들이 나무 아래에서 편히 쉴 수 있고, 이렇게 먹을 걸 가져와서 도시락도 먹는 모습을 봤습니다. 또 이 그네가 어, 연령별로 탈 수 있도록 이렇게 의자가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오래된 놀이터인 것 같은데 주로 나무로 되어 있어요. 우리나라는 철제로 되어 있는 걸 반면에 여기는 비록 낡긴 했지만 전부 재질이 나무입니다. 그리고 철봉조차도 심지어는 예, 나무 기둥으로 되어 있어요. 잠깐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는 입구에도 이렇게 설계를 했고, 그 외부하고는 펜스로 막아놔서 음, 교통사고나 아이들이 다칠 수 있는 그 가능성을 어, 미리 차단했습니다. 그리고 자전거 거치대, 예, 자전거를 주로 타고 다니는 독일 사람들을 위한 배려인 것 같고, 이렇게 우드칩, 우드칩을 만들어 놨습니다. 예, 철봉 보이죠? 예. 나이대별로 높이 다양하게 되어 있고, 어, 오리가 앉아 있네요. 예, 여기 나, 의자도 철제보다는 이게 나무로 다 되어 있고 쓰레기통이 있습니다. 예. 아, 아주 오래된 낡은 그대로. 그러나 원목이에요. 이 통으로 된 나무입니다. 훌륭하네요. 뭐라고 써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리고 여기는 어, 물 빠지는 곳인 것 같아요. 아, 아이들? 아, 방방이네요. 방방이. 하하, 아이들이 쓸 수 있는 방방이. 네. 그리고 여기에 안전 표시판이 있어요. 네. 자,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아주 음, 튼튼하고 잘 되어 있습니다. 누군가 관리를 하는 것 같기도 한데 풀들이 그렇게 많이 자라진 않았어요. 모래, 모래밭입니다. 모래는 굉장히 곱습니다. 한국보다. 예, 굉장히 고와요. 예. 이건 돌로 되어 있고, 동네 놀이터예요. 특별한 것도 아닙니다. 아주 오래된 동네의 놀이터에 와 있습니다. 우리 손자들이 있어서 특별히 더 관심 갖고 있고요. <laughs> 재밌어요. 그리고 스윙 그네는 이렇게 안전을 위해서 아마 새로 교체한 것 같아요. 항상 깨끗하고 안전을 위한 최선을, 최선의 상태를, 최상의 상태를 유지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 이제 유아, 유아들을 위해서 이렇게 바구니형 체어를 만들어 놨네요. 이렇게 해서 어, 놀이터 상당히 규모가 있어요. 동네 조그마한 놀이터인 줄 아는데 공원, 공원도 겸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독일 여행 중 잠시 집 앞 놀이터를 둘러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